메타인지 큐! 호기심 갖기. 왜 이렇게 미끄럽지? 양말이 미끄러운 거야? 바닥이 미끄러운 거야? 메타인지 온! 탐구하기.
매끄럽고 반질반질한 바닥과 양말 모두 마찰력이 작아서 미끄러워요. 양말을 신고 매끄러운 바닥에서 뛰면 미끄러워 넘어질 수 있어요.
마찰력이 뭐야?
마찰력이란 맞닿아 있는 두 물체가 서로 미끄러지는 것을 방해하는 힘이에요. 바닥이 미끄러우면 마찰력이 작아서 물체가 쉽게 미끄러지지만 바닥이 울퉁불퉁하면 마찰력이 커서 쉽게 미끄러지지 않아요.
미끄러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물체에 닿는 면이 울퉁불퉁하고 거칠수록 마찰력이 커져 미끄러지지 않아요. 매끄러운 빙판은 미끄러운데 빙판에 모래를 뿌리면 바닥이 거칠어져 미끄럽지 않아요. 매끈한 계단은 미끄럽지만 계단 끝에 거칠거칠한 스티커를 붙이면 미끄럽지 않아요. 양말 바닥이 매끈하면 미끄러지기 쉽지만 아기 양말처럼 올록볼록한 고무가 붙어 있으면 미끄럽지 않아요.
아하! 바닥이 울퉁불퉁하면 미끄러지지 않는구나. 메타인지 온! 경험하기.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을 만들어요. 준비물, 신발, 미끄럼 방지 스티커. 신발 한 짝을 뒤집어요. 뒤집은 신발 바닥에 미끄럼 방지 스티커를 붙여요. 신발을 양손에 한 짝씩 끼우고 같은 힘으로 밀어보며 마찰력을 비교해요. 나머지 신발 한 짝 바닥에도 미끄럼 방지 스티커를 붙여 완성해요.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을 신고 교실에서 뛰어도 될까?
신발 바닥면에 마찰력이 커져서 미끄러지지 않을 수는 있지만 친구와 부딪히거나 넘어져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교실에서는 천천히 걸어야 해요.
마찰력이 작아 미끄러운 곳은 어디일까?
화장실처럼 바닥에 물기가 있는 곳은 마찰력이 작아 매우 미끄러워요. 추운 겨울날 고인물이 얼어붙은 빙판길도 마찰력이 작아 매우 미끄러워요. 마찰력이 작은 곳은 미끄러져 크게 다칠 수 있어 조심해야 해요.
메타인지 up! 확인하기.
미끄러운 물체는 마찰력이 어떨까요?
미끄러운 물체는 마찰력이 작아요.
거칠거칠한 물체는 마찰력이 어떨까요?
거칠거칠한 물체의 마찰력은 커요.
마찰력이 작아 미끄러운 교실에서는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
뛰지 않고 천천히 걸어 다녀야 해요.